전공을 살리면서도 실무 경험을 다양하게 쌓을 수 있는 환경을 찾다가 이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막연했던 진로에 대해 이곳에서 확신을 얻게 됐어요. 배우면 배울수록 더 매력적인 분야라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대구가톨릭대학교 외식조리 제과제빵학과는 외식경영, 조리, 제과제빵을 융합한 통합형 교육과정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희망하는 진로에 맞게 자유롭게 역량을 키워갈 수 있는 학과입니다. 대구 경북 지역 내 최고의 4년제 외식 특성화 학과로 단순한 기술 교육을 넘어 외식 산업 전반에 대한 통찰력을 갖춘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가장 큰 특징은 실무 밀착형 교육 시스템입니다. 비교과 프로그램, 현장 체험, 창업 연계 수업, 각종 대회 등 다양한 실습 기회를 통해 학생 개개인의 잠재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외식 산업의 흐름을 반영한 커리큘럼과 이론 실습의 유기적인 구성은 졸업 후 곧바로 현장에 투입될 수 있는 인재 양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외식 마케팅이나 외식 점포 관리 같은 수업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단순히 요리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매장을 어떻게 기획하고 운영할 수 있을지를 배울 수 있었거든요. 앞으로 창업을 하거나 외식 매장을 운영할 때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거라 확신이 들어요.
전공 심화 해외 체험 프로그램으로 일본에 다녀온 적이 있는데 단순히 구경만 하는 연수가 아닌 현지 외식 산업의 흐름을 직접 보고 듣고 느끼는 체험 중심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호텔 키친과 조리학교를 방문하면서 진로에 대한 시야가 훨씬 넓어졌고 교수님들의 체계적인 일정 덕분에 처음 참여한 저도 부담 없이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공모전과 요리 경연 대회를 통해 총 4개의 대회에서 수상했습니다. 시장 조사부터 레시피 개발, 플레이팅까지 하나하나 직접 기획하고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고요. 동아리 활동에서는 직접 만든 메뉴를 심사받거나 대회에 출전하면서 실무 감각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현재 SPC 빅바이트 컴퍼니 쉐이크쉑에서 관리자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학과에서 배운 인사관리, 품질관리, 외식 경영 수업이 현장에서 정말 큰 도움이 됐고 졸업을 하고 나서도 교수님들이나 동문들과 자주 교류하고 있습니다. 우리 외식조리 제과제빵학과는 교수님들과 선배들이 열어둔 많은 기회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학교에서 제공하는 기회들을 최대한 많이 활용해서 다양한 현장을 경험해 보기를 추천합니다. 그 경험들이 분명히 앞으로의 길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외식 산업의 트렌드를 이끌 수 있는 전문가가 되고자 한다면 대구가톨릭대학교 외식조리 제과제빵학과는 가장 확실한 길이 되어줄 것입니다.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것을 넘어 진로에 대한 명확한 방향성과 협업의 가치를 체득할 수 있는 학과입니다. 외식 분야에 열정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도전해보세요.